바다가 들리는 편의점. 마치다 소노코. 프롤로그. 야, 여기 좀 봐요. 아니, 저부터요. 아이돌 콘서트장이라도 온 듯 여기저기서 터지는 비명에 나도 모르게 뒷걸음질하고 말았다. 손에서 놓친 페트병이 떨어져 바닥을 구르고 있었지만 줄 여유 따위는 없었다. 눈앞에는 화려한 차림을 한 여성들이 마치 꽃을 둘러싼 나비처럼 나풀거리고 있다. 뭐지? 여기 편의점 아니었어? 주위를 둘러본다. 그리고 내가 왜 편의점에 들렀는지 무의식 속 기억을 되짚었다. 이야기는 자동차 운전면허를 따고 중고차를 산 데서 시작한다. 원박스 카스타일로 이름은 피피엔호. 언젠가 내 차가 생기면 꼭 이렇게 불러야겠다고 진작부터 지어두었던 이름이었다. 차가 생기면 부를 이름을 미리 준비했다는 점에서 알 수 있듯 나는 내 차에 커다란 로망과 직접 운전하며 드라이브하는 오랜 꿈을 가지고 있었다. 차를 산 후 처음으로 맞은 연휴인 골든위크, 사월 말부터 오월 초까지 이어지는 일본의 황금 연휴. 휴가 중 하루 기분 좋게 쾌청한 날, 나는 그 꿈을 이루고자 의기양양하게 집을 나섰다. 원래부터 첫 드라이브는 혼자 가려고 마음먹고 있었다. 좋아하는 음악을 틀고 자유로움을 만끽하며 누구도 신경 쓰지 않고 원하는 곳으로 떠나는 드라이브. 구마모토의 집을 나선 나는 일단 고속도로를 타고 후쿠오카 쪽으로 향했다. 하카타에서 쇼핑하고 다자이후인 덴마구에 들렀다 가야지. 거기서 갓 구운 매화 찹쌀떡이라도 사 먹을까? 신이 나서 운전하던 나는 잠시 쉬어가려고 들른 기야마 주차장에서 분노하고 말았다. 출발 전 친구에게 보냈던 메시지에 이런 답장이 와 있었기 때문이다. 보나마나 하타카에 가지? 구슈 사람들은 뭔 일만 있으면 하타카에 가더라. 웃긴다니까. 오늘은 드라이브를 즐길 거야. 이렇게만 써서 보냈는데 누가 봐도 비꼬는 말투로 이런 메시지를 보내다니. 손에 든 것이 내 휴대폰이 아니었다면 당장 바닥에 집어던졌을 것이다. 자기는 도로주행 떨어졌다고 성질 부리는 거야 뭐야?
홧김에 저주를 퍼부으며 답장하려다 관뒀다. 하카타에 가려고 했던 건 사실이지만 이렇게 된 이상 거기에는 못 간다. 괜히 흥분해서 답장을 보내봤자 더 비웃기만 하겠지. 들떠서 그 저녁한테 메시지를 보낸 것이 잘못이었다. 어쩔 수 없이 목적지를 바꾸게 된 나는 휴대폰 지도를 바라보며 끙끙댔다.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할지 골몰하며 지도를 살피는데 손끝에 한 지역명이 닿았다. 모지항. 들어본 적 있는 동네다. 그럭저럭 이름이 알려진 관광지인 것 같은데 가본 적은 없다. 레트로 마을이라 불리는 곳이 있는 거리가 예쁜 동네였던가? 잠시 고민하다 그곳을 새로운 목적지로 정했다. 이럴 때는 직감이 중요한 것 아니겠는가? 두 시간 후 무사히 모지항에 도착한 나는 내 직감을 칭찬했다. 반짝이는 바다, 레트로풍의 예쁜 건물들, 인력거가 오가는 거리에서 떠들썩한 목소리에 발길을 돌리자 바나나 떨이를 하는 아저씨가 목청을 높이고 있었다. 노란 바나나가 햇빛을 받아 눈부시게 반짝인다. 모지는 일본에서 처음으로 바나나를 들여온 곳으로 알려져 있다. 여기 너무 좋은데? 언젠가 남자친구가 생기면 같이 걷고 싶은 동네다. 남자친구가 안 생기면 도로 주행도 합격하지 못한 그 친구라도 데리고 와야겠다. 어디를 가든 즐거워서 나는 동네 이곳저곳을 마냥 걸어 다녔다. 오월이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마치 한여름처럼 날씨가 화창하다. 저녁으로 이 지역 특산물인 야키 카레를 먹은 후 음료수라도 마실까 싶어 눈에 띄는 편의점에 들어갔다. 낯선 지역에 갈 때마다 느끼는데 편의점이란 참 희한한 장소다. 어느 동네에서든 그곳에 들어서기만 하면 친밀감이 밀려와 정겨운 기분이 든다. 유사한 내부 구조와 비슷하게 진열된 상품들 때문이겠지만 왠지 모르게 안심이 된다. 들뜬 마음을 어느 정도 가라앉히고 음료 선반에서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의 녹차 페트병을 집었다. 계산대로 향하는데 그곳에서 어느 편의점에서도 본 적 없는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미팅이라도 나가는 건가 싶을 정도로 한껏 멋을 낸 여성들이 무리지어서 모두 카운터 안쪽에 한 남성에게 열광하고 있었다. 아마도 남성은 편의점 직원인 듯했다. 파스텔톤 핑크와 옅은 갈색이 어우러진 유니폼을 갖춰 입은 것을 보니 틀림없다. 하지만 그는 편의점 직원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미남이었고 섹시함이라 불러 마땅한 무언가를 마구 뿜, 뿜어내고 있었다.
영화 촬영이라도 하는 건가? 기타 규슈가 촬영지로 유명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기는 한데 아무리 둘러봐도 촬영팀은 보이지 않는다. 그때 문제의 남성 직원이 부드럽게 미소를 띠며 말했다. 늘 감사해요. 오늘은 뭔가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은데요. 어머, 정장님, 저를 유심히 보셨나 봐요. 실은 립스틱을 바꿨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평소보다 더 예뻐 보였던 게 바로 그 벚꽃색 립스틱 때문이군요. 정장님, 저 좀 보세요. 저도 오늘 네일 새로 하고 왔단 말이에요. 여기 봐요. 정말이네요, 유코씨. 네일이 젤리빈처럼 귀여워서 먹고 싶어질 정도예요. 그가 대답과 함께 달콤한 웃음을 지었다. 그 순간 귀를 틀어막고 싶을 정도로 큰 환호성이 가게 안을 뒤흔든다. 무슨 아이돌 콘서트장이야? 대체 내가 왜 이런 사람들 틈에 있는 거지? 지금까지의 내 행동을 몇 번이고 되짚어봤지만 그저 평범한 편의점에 들어온 기억밖에 나지 않아 내 기억이 조작되었을 가능성을 의심하기 시작했을 즈음이었다. 손님, 이쪽에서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심드렁한 목소리가 들려와 그쪽으로 몸을 돌렸다. 드디어 외계인의 납치에서 풀려난 것인가? 발치에 뒹굴던 음료수병을 줍자 또 다른 남자 직원 한 명이 이쪽을 쳐다보고 있다. 저 사람이 나를 부른 건가? 나와 비슷한 또래로 보이니 아마 대학생 아르바이트생일 것이다. 미안한 말이지만 외모는 평범하다. 드라마로 치자면 단역 전문 같은 느낌이랄까? 퍽 다른 분위기에 마치 백일몽이라도 꾼 기분이다. 몽롱한 상태로 대학생 아르바이트생 명찰을 보니 히로세라고 적혀있다. 에게 계산을 부탁하는데 그 순간에도 옆 계산대에서는 화려하고 농밀한 대화가 계속되고 있었다. 그 모습에 도저히 궁금증을 참을 수 없었던 나는 무표정하게 포스기를 두드리고 있는 히로세에게 속삭이듯 물었다. 저기는 무슨 촬영이라도 하는 건가요? 내 말을 듣자마자 히로세가 피식 웃는다. 이제 포기했다는 듯한 달관한 표정이었다. 아니요, 아무것도 안 찍고요. 이 가게에서는 일상적인 일이에요. 네? 일상이라고요? 히로세는 고개를 살짝 끄덕이고는 내 손 위에 잔돈을 올려놓았다. 나는 결제 완료 스티커가 붙은 음료수를 들고 다시 한번 옆 계산대를 바라봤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사이좋아 보이던 여성들 사이에 험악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다.
네일이 젤리처럼 귀엽다는 말을 들은 여성이 그럼 먹어보실래요? 하며 손가락을 내밀자 누군가가 낯짝도 두껍다며 비난했기 때문이다. 에이, 싸우지들 마세요. 저는 모두의 웃는 얼굴이 보고 싶어요. 남성이 곤란하다는 듯 말하자 여성들이 억지로 웃는 얼굴을 만들려 애쓴다. 다른 경쟁자에게 지지 않겠다는 듯 여유 있는 척 미소를 띠려 하면 할수록 입가의 경련이 심해진다. 이건 분명 학교에서 종종 목격하던 여자들 사이의 신경전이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상으로 벌어진다고? 재차 확인하려 히로세 쪽을 쳐다보자 입을 다문 채 가만히 고개를 끄덕거린다. 말도 안 돼. 조금 더 구경하고 싶은 마음이 없지는 않지만 슬슬 구마모토로 출발하지 않으면 한밤중에나 집에 도착하게 된다. 미련 가득한 발걸음으로 히로세가 서 있는 카운터를 뒤로하고 출입구의 자동문 앞에 섰다. 감사합니다. 바깥으로 나오는 순간 히로세가 아닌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와 고개를 돌렸다. 예의 남성 직원이 나를 보고 미소 짓고 있었다. 마치 등의 깊숙한 안쪽, 피부와 근육으로 둘러싸인 신경을 직접 어루만지는 듯한 그 시선에 움찔하고 말았다. 또다시 떨어뜨린 음료수가 대굴대굴 굴러간다. 주차장 한가운데까지 굴러가 버린 병을 서둘러 줍고 다시 가게 안을 쳐다보는데 아직도 나를 보고 있었다. 도톰한 입술이 부드럽게 휘어지는 모습에 심장이 크게 뛰었다. 또 찾아주세요. 작지만 선명한 목소리가 내 귀에 닿는 순간 마치 우리 사이를 갈라놓듯 자동문이 닫혔다. 나는 주차장 한복판에 그대로 멈춰섰다. 가게로 돌아가야 하지 않을까? 지금 느낀 이 감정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아내야 하는 것 아닐까? 하지만 다시 들어갔다가는 바닥이 보이지 않는 깊은 늪에 빠져버릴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이를 어쩌면 좋아. 자동문이 열리는 소리에 움찔한다. 혹시나 따라 나온 거 아니야? 자자, 싸우지들 마시고 얼른 집에 가세요. 가게에서 나온 이는 오뚜기처럼 탕탕한 근육의 할아버지와 아까 그 여성들이었다. 할아버지는 하얀 탱크톱에 빨간 멜빵 바지라는 희한한 복장으로 남다른 박력을 뿜어냈다. 살 거 샀으면 집에 좀 가자고요. 네? 할아버지는 큰 소리로 말하고는 희죽희죽 웃었다. 사람 하나쯤은 거뜬히 먹어치울 것 같은 위압감에 여자들이 비명을 지르며 뿔뿔이 도망쳤다. 낄낄거리며 그 모습을 바라보는 할아버지와 눈이 마주쳤다. 어라?
하며 한쪽 눈썹을 올린 할아버지는 아무래도 나를 그 무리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한 모양인지 한층 더 목소리를 높여 소리쳤다. 집에 가시라고요? 가, 갈 거예요. 이 편의점 대체 뭐지? 꽃미남 점원으로 사람을 유인할 때는 언제고 괴물 같은 할아버지한테 쫓겨나다니 당최 뭐가 어떻게 된 거야? 피비엔오를 세워둔 주차장까지 전력 질주했다. 뛰어가는 도중에도 머릿속으론 언제 또 여기에 올지 생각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 또 찾아주세요. 그의 미소를 다시 한번 보고 싶다. 그 웃는 얼굴의 본질을 파헤치고 싶다. 이런 게 바로 사랑일까? 하지만 그 할아버지를 또 만나기는 싫은데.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이것이 사랑인지 아닌지는 확인해야 하지 않겠어? 엄청난 속도로 모지양을 달리며 불현듯 덮쳐온 사랑의 마음에 대해 고민하는 나였다.